자, 돈을 벌고 안 벌고는 실행을 했냐 안 했냐의 차이입니다. 돈 들어가는 것은 돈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돈을 투자했으니까 그 부분에서 성공을 하면 더 큰 수익이 올 것이고, 돈을 투자를 안 했으면 망하는 거 없다고 생각하고 시간이 망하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그만둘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부분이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챗GPT를 통해 가지고 아니면 주변 사람을 통해 가지고 돈 버는 방법은 이미 차고 넘쳐요. 돈을 어떻게 벌어요? 아, <laughs> 세상에 이보다 더 허망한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내 친구가 돈을 벌어도, 내 옆집에서 바로 돈을 벌어도, 여러분들은 지금은 이걸 쳐다보고서나 그냥 아, 저 집은 돈 많이 버네, 이게 끝이에요. 옛날에 콩고물이 떨어졌죠. 누가 돈 버는 친구가 있으면 옆에 따라가면 아, 콩고물이 떨어졌었어요. 근데 지금 콩고물이 안 떨어져요. 왜? 여러 가지 방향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래. 유튜브에서 성공한 유튜버의 영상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요. 그대로 따라하는데 내가 올리면 안 올라가. 조회수가. 저 사람은 막 10만, 100만 막 조회수가 올라가는데. 이거 다른 거죠. 옆집은 막 나하고 똑같은 시스템을 해서 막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 근데 나는 못 벌어. 이 부분이 옛날하고 지금하고 다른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돈 버는 방법을 저 사람이 얘기하면, 아니면 저 사람이 또 얘기하면 또 이 사람 얘기 막 다 들어가서 쳐다보는데 이 부분을 그냥 듣고 끝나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부분이 실행입니다. 실행. 실행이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얘기만 집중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 주원규 씨 있잖아요. 신사임당 영상을 옛날 그 초창기 때부터 많이 봤어요. 그리고 자청이라는 인물을 또 영상을 많이 봤죠. 근데 자청, 그 신사임당은 제가 좀 몇 번 영상에서 이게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자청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안 했었습니다. 자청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이제 반박 제거라는 게 있어요. 반박 제거. 누가 얘기하면 그거에 대한 반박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쳐내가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돈 버는 방법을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이미 머릿속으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 속에 정답이 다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실행을 하지 않는 부분, 실행을 하지 않는 부분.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이해를 하는데, 그러니까 자청이 얘기하잖아요. 글을 써야 한다고요. 글을, 반박을 글로 써서 제거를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반박 제거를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진짜로 글을 써가지고 이 부분을 제거해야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블로그에 글 써서 글 쓰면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챗GPT를 활용하라는 부분은 다 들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실행을 하고 옮기지를 못한다 이겁니다. <laughs> 참 어려운 얘기죠. 예. 글을 쓰는 거, 우리 일기만 쓰면은, 자, 어떤 사람이 100년 동안 일기를, 태어나서부터, <laughs> 글자를 배우면서부터, 그러니까 뭐 5살에, 7살에 국문을 떼어가지고 글을 쓰기 시작해가지고 100세까지 됐을 때 100년이 지난 다음에 이 사람의 7살 때의 흔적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큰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어마무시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 시절에 일어났던 그 부분을. 제가 만약에 지금 20대에 찍었던 사진들은 지금 촬영하는 사진에 비해서 굉장히 가치가 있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막연하게 그냥 생각하는 거죠. 블로그에 글쓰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일기장 글 쓰는 것처럼 옛날에 사진을 찍어 놨었던 그 부분이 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막연히 그냥 머릿속으로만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 실행이라는 부분을 행동하지 않고 이 부분이 그냥 흘러가는 누구의 말처럼 그냥 유튜브에 영상을 꾸준히 내보내는 사람은 그 수많은 기록들이 쌓이는 거예요. 그게 결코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얼굴에 이렇게 화장도 해야 하고 머리에다 뭐 찍어도 발라야 하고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걸 막연히 저 사람 그냥 날로 먹네? 실행이라는 부분을 결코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블로그에 글 쓰는 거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딱 그래 글쓰기 시작하면은 시작할 수 있지만은 글쓰기 시작하기 전 단계까지가 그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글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걸 실행한 사람은 데이터가 365일이 쌓이면 365개가 쌓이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링크가 연결되고 그 중에서 10개, 20개의 글이 히트를 쳤을 경우에는 그 부분이 판매할 수 있는 엄청난 효과가 있는 겁니다. 이건 광고하는 거에 비할 수가 없어요. 광고는 광고를 딱 멈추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근데 블로그의 글은 계속해서, 제가 옛날에 인터넷 쇼핑몰 하면서 발매트를 판매를 했었어요. 발매트, 발 지압하는 거. 내가 필요로 해가지고, 발지압. 지금도 그거 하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그거 없어진 지 참 좀 꽤 됐네요. 인터넷 쇼핑몰을 옛날에 한 20년 전에 했었으니까, 발매트를. 근데 그 발매트를 10년이 지난 다음에, 그거 좀 살 수 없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정도로 블로그의 힘은 위대한 겁니다. 어딘가는 데이터가 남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쿠팡 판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를 멈춘 다음에도 여러분들 막, 내가 장사할 때나 좀 주문이 들어오지, 장사 다 끝내고서 있는데 그때 전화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강황 좀 하나 <laughs> 구입할 수 없을까요? 강황 파는 사람이 인터넷에 수없이 널리고 널렸는데 장사를 그만두고 난 사람이 그 강황 주문을 받게 된다 이겁니다. 그 부분이 남아있는 것은 블로그의 힘이죠. 그 부분을 활성화를 못 시킨 것이 여러분들이 한이 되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블로그 만드는 부분하고 그 전 시간에 챗GPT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거죠. 쇼핑몰 창업하려면 뭐 해야 돼요? 물건 등록해야죠. 물건 등록하는 거 다 알아요. 이거 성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광고를 하거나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해야 하는 거죠. 이거 다 안다 이겁니다. 블로그에 글을 어떻게 쓰냐고? 챗GPT를 통해 가지고 <laughs> 거기서 글 만들어주면 그냥 옮겨 붙이면 돼요. 이것까지가 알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실행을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하고 완전히 차이가 있는 겁니다. 실행을 해서 정말로 이 부분을 진짜 차근차근 차근 요걸 만들어서 기록이 쌓이잖아요. 아까 얘기한 그냥 촌부예요. 촌부, 그냥 촌사람, 그냥 농사 짓는 사람이에요. 근데 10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80살까지 일기를 썼다 이거예요. 하나하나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이 기록이 쌓이잖아요. 이 부분은 엄청난 가치가 있다니까요. 알고 있는 거하고 실행하는 거하고 다르다, 다르다 이겁니다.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머릿속으로, 여러분들 유튜브를 쳐다보고서나 그 수많은 정보 지식이 엄청난 분들이 나와서 엄청나게 설명을 하잖아요. 막 강의 발휘하는 분들도 있고, 쿠팡에 어떻게 광고를 하라, 뭐 블로그에 어떻게 글을 써라, 이런 부분들 다 있잖아요. 이 부분을 그냥 이 사람 성공 사례, 이 사람 성공 사례, 이 사람 성공 사례만 보니까 쉽고 편한 거예요. 제가 그 목공, 그 목재를 가지고서나 뚝딱뚝딱 이게 간단히 뭐 이렇게 만드는 영상이 이렇게 있어서 한번 쳐다봤어요. 어? <laughs> 누구나 손쉽게, 누구나 집에서 합판 한 장으로 해가지고 뭘 만드는 부분 정말 쉽죠. 그냥 이렇게 쑥 쓸어가지고 사포 쓱쓱 해가지고 니스칠 해가지고 딱 만들어는 보는 것은 너무 쉬운데, 그걸 진짜 실행하는 건 톱질 하나만 해도 너무 어렵다 이겁니다. 실행을 해봐야 돼요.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가지고 쿠팡에 광고하는 법을 여기서 이렇게 보고 배웠잖아요. 실전에서 내가 실질적으로 해보지 않고서는 그 부분에 절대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얘기하고 달라요. 느낌이 다른 겁니다. 돈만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행해 본 거하고 안 해본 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유튜브의 썸네일에 떠먹여 드립니다. 어차피 안 할 거잖아요. 이 부분의 썸네일이 많은 거예요. 이게 공감대를 형성한다는 거예요. 어차피 안 할 거잖아요. 그 부분에 여러분들이 방점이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 이 세상 별난 놈 없어요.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내 생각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 내 생각이에요. 일 안 하고 놀러 가고 싶죠. 그거 쉽게 돈 벌고 싶죠. 상품 등록만 하면 팔리는 시스템, 대량 등록 프로그램 얼마나 이 멋진 부분이에요. 진짜 누가 만들었냐. 기가 막힌 거예요. 도매 사이트에 있는 모든 부분을 싹 그냥 클릭 몇 번으로 해서 싹 끌어다가 쿠팡에다 등록하고서 판매를 한다. 참 쉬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망한 겁니다. 쉬운 것은 모방하기가 쉬워요. 알고 있는 거하고 실행하는 거하고는 다르다. 머릿속에 그 자청이 얘기한 것 중에서 제가 자주 보는 분이에요. 얘기한 것 중에서 제일 머릿속에 아직까지 밖에 있는 것은 머리로 반박하지 말고 글로 써서 반박을 하는 겁니다. 글로 써서. 이건 다른 거예요. 진짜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반박 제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